오늘은 거송 로스타에서 만든 밥돌이를 시간 설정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시간이 십오 점 일로 나와 있는데 이거는 십오 분 십 초라는 뜻입니다. 이 상태에서 시간을 변경하기 위해서, 밥하는 시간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요 네 가지 버튼을 사용합니다. 일단 밥이 누룽지가 안 되거나 혹은 누룽지가 너무 타거나 할 때 시간을 변경하는데요. 이럴 때 시간을 바꾸기 위해서는 먼저 어떤 시간을 바꾼지, 얘를 바꿀지 얘를 바꿀지 선, 선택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선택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면 동시에 두 개가 점멸되면서 동시에 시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자, 초, 초불 시간은 사 점 오, 사 분 오십 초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, 이 상태에서 시간을 바꾸고 싶은 만큼 요 위로 되어 있는 버튼을 눌러서 누르면 십 초씩 올라갑니다. 다시 내리겠습니다. 사 분 오십 초로 한 다음에 설정 버튼을 눌러주면 강불에서 지금 강불이 깜빡되고 있는데 쉰불 혹은 약불로 변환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도 또 시간을 변경을 해주고 원하는 만큼 설정을 눌러주면 뜬 불로 바뀝니다. 뜬 불로 바뀐 뒤에 다시 한번 누룽지가 안 생겼다면, 좀 모자르다면 시간을 늘리시고 이십 초 정도 늘리고 설정을 눌러주면 아까 십오 분 십 초에서 십오 분 삼십 초, 이십 초 늘, 늘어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원래대로 바꾸겠습니다. 선택을 한번 누르시고 요 시간은 바꾸지 말고 설정, 요것도 설정, 여기서 이십 초를 빼주고 다시 설정, 십오 분 십 초가 됐습니다.